H A N A 하나님입니다. 안녕 민혁아. 너의 그림은 우리 집 현관 앞 장식장에 잘 놓았어. 볼 때마다 민혁을 생, 민혁이 생각해. 잘 지내지? 누구세요? 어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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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. 아, 거짓말. 진짜 그러지 마. 나 진짜 울어. 진짜 그러지 마세요. 그리고 진짜 로맨틱하신 게 뭔 줄 알아요, 여러분들? 아, 제가 뭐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뭔가 이렇게 뭐 거짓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저는 진짜 리얼 초등학생 때부터 너무 이제 저의 뭔가 컴플렉스를 없애주신 분이기 때문에 진짜 이 앨범에다가 앨범 그 기현이랑 창균이 저 심야아이돌 하는데 제 거 사인 저거 제 거 사인 씨디도 주신 거예요. 이거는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나. 아, 이거 띄우지 마세요. 저, 저한테 보낸 건데 왜 저, 만천하에 공개하시는 거예요. 가려주세요. 이거는 저한테 보내신 거예요. 선생님 이거, 이거 치워, 치워주세요. 이거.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치워주세요.